한강 작가는 한국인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 작가의 작품들은 큰 인기를 끌었으며 주요 작품들이 매진되는 등 베스트셀러 반열에 올랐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 한라도서관은 올 삼월부터 연중으로 도내 일곱 개 순회문고에서 한강 작가의 도서 전시를 진행하고 있으며 제주문학관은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 속의 제주어에 관한 특강을 갖기도 했습니다. 한편 광주 신세계백화점은 광주 서구의 작가의 대표작 및 추천 도서 사백 권을 기부하여 지역 주민들이 작품을 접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. 한강 작가는 노벨문학상 수상 직후 가진 간담회에서 겨울 삼 부작의 마지막 작품을 집필 중이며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출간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. 이처럼 작가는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에도 활발한 작품 활동과 독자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